우리는 지금부터 대정령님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정령입니다. 별이 빛나는 아름다운 밤이야 이야. 아, 내가 지금까지 잠을 못 잤다면 정말 믿기겠니? 아, 큰일이에요. 게임 하나 켰는데 잠을 못 자고 있어. 아, 큰일이다. 아, 요새 게임캐스트 영상 제가 잘 안 찍어요.
삼단 배척!
자기 전에 아니 간단한 거 그냥 구글 플레이 스토어 켜가지고 게임 하나 다운받았다가 아 그냥 뭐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게임캐스트 생각난 김에 녹화 영상 눌렀습니다. 이 게임이 저 때리는 소리가 좋더라고.
삼단 배척!
마치 캐스터네츠 두드리는 소리처럼 찰집니다. 저게 소리가 마음에 들어. 제가 원래 게임할 때 또 저런 소리, 타격감 이런 거 좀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아, 근데 뭔가 저 원래 턴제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캐릭터 누르기만 하면 기술이 나가서 그것 때문에 편해가지고 그냥 계속하고 있네요. 저도 이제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손이 많이 가는 게임도 좋아하지만 이제 점점 이런 손이 많이 안 가는 게임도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사실 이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내가 게임에 오랜만에 과금을 했기 때문이지. 지금은 그 저기 보면 자동 전투 시스템이 있는데 레벨 오부터 자동 전투가 되거든요. 근데 자동 전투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애들이 헐떡헐떡대고 점점 죽어가길래 애들이 마치 성모 마리아에 안긴 아기 예수님처럼 점점 연약해지길래 아, 지금 강화 제가 이거를 아직은 잘 몰라요. 그 맨 처음에 튜토리얼 그런 것까지 봤는데 근데 보니까 진화 이게 그 다른 캐릭터들이랑 이렇게 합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지? 그러니까 튜토리얼에서 다 했는데 까먹었어. 캐릭터 레벨 강화 수치가 부족합니다. 그런 거군. 일단 기본적 일단 강화를 한번 볼까? 아, 얘 보면 나 이 여자애 마음에 안 들어요. 님들이 아 이게 맨 처음에 튜토리얼에서 주는데 뭐 남자는 어느 정도 뭐 강해야 된다면서 마인드가 글러 처먹었어.
하.
일단 베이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캐릭터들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이로 줄 수 있다는 거죠. 역시 남녀가 합쳐져야 강한 녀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염색체는 엑스와이 염색체와 엑스엑스 염색체가 만나야 훨씬 더 강해지는 법이 있듯이 일단은 너. 일단 이거는 뭐 캐릭터 어차피 안 쓰니까. 이 캐릭터 확장만 했어요. 이게 그 진행하다 보면은 이게 수정을 주거든요. 이게 수정을 주긴 하는데 그거 내가 계속 확장이나 하고 있다가. 좋아. 내가 그래도 마음 먹고 천 개씩이나 어, 저 이게 뭐냐 근데? 아, 이게 같은 캐릭터인데 색깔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구나. 필요 없어. 신경 쓰지 않는다. 일단 너 내 주인공 캐릭터니까 너 좀 세져봐.
저거 그거 속성에 따라서 다, 아, 그 방어형이나 공격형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르진 않네.
아니지, 잠깐. 얘 방어, 얘 기본 캐릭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저 별 한 개짜리. 뭐지?
다르진 않네.
원래 태생이 불가촉 천민은 영원한 불가촉 천민일 텐데.
제가 이거 많이 안 해, 아, 제가 이거 잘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뽑기 해야 되겠습니다. 확률 대폭 증가. 아니, 십일 연속 뽑기가 있다니. 총 삼 회 가능. 세 번 가능하네요. 이거 하겠습니다. 아, 보관함. 음, 네, 보관함 확장했습니다. 뽑자. 좋아. 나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녀석들이 누가 나올까? 어, 되게 많이 뽑아지네? 그래서 비싸구나.
금똥이, 금똥이.
저 사성짜리 있네.
금똥이 나와, 금똥이들이 좀 많이 있네요.
어, 얘 세팅해야 되겠다.
예.
잠깐만. 뭐지? 내가 여태까지 쓰던 애들이 이렇게 쓰레기였단 말이야? 팀 편성. 아, 취소, 취소. 야, 너의 다 꺼져. 내가 이런 쓰레기들을 끼고 있었다니. 일단은 여기에는 어, 이거 별 개수 순서대로 못하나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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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급순. 그렇지. 장착. 여기에도 등급순으로. 저 한 게임의 주인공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원형인 애들이 와야 되는데, 지원형 어디 있어? 지원형. 저 십자 모양 저거.
지원형 쪽이 십자가 모양입니다.
저게 지원형이잖아. 어, 근데 나 지원, 지원형 지금 뭐 좋은 거 딱히 없네. 별 한 개짜리밖에 없네. 아이, 그런 거 더 뽑으면 되지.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뽑다 보면 나옵니다, 이거. 자, 보관함 확장해주고용. 아이, 뭐야, 더 확장해야 되나? 아, 열, 열 개라서? 나온다, 이제 지원형. 아이, 덥네.
오, 역시 금똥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나와봐.
십자가, 어, 저 있다. 좋아, 저거 낍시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지금, 아, 야, 노노노노노노노. 여기, 여기쯤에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십자가 모양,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얘 있다. 장착해주고. 사성짜리. 오케이.
두 명 더 장착할 수 있는데 왜 장착을 안 할까요?
지원형 포지션은 하나만 있으면 되겠지?
방어평 하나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왜 안 끼지? 왜 안 껴지는 거지? 모르겠다. 그냥 낍시다. 프렌드. 저기는 친구가 들어갈 자리로군요. 아, 이 정도면 되겠네요. 좋아. 만족스러워. 일단은 그렇게 강력한 녀석들은 아니더라도 여태까지 있던 아이들보다는 세기만 하면 됩니다. 너 일로 와봐. 표정은 마치 중이병에 시달리고 있구나. 자, 얘 삼켜라. 먹어. 사성을 먹었으니까 그래도 훨씬 더 세지겠지? 플러스 일 강이 되었군요.
아니요, 사, 사석 먹었다고 그렇게 쓰지는 않습니다.
딴애 또 먹어.
이거 확률이 그냥 높.
어, 얘, 얘는 왜지? 얘는 왜 보라색이지? 뭐야, 체력이랑 공격력 다 높아. 아니! 먹어. 괜찮아. 사실 좋아 보이지만 분명히 사람들이 헐, 저거를 먹혀 먹어, 와, 저렇게 좋은 거를 막 이럴 수도 있겠는데, 그런 좋은 거를 먹고 자랄수록 훨씬 더 강해지는 법이란다.
<laughs> 아유,
괜찮아. 그리고 또 구하면 되지.
정령님.
어? 아, 이제부터는 오십 퍼센트네. 그럼 다른 애들 강화해야지. 너. 어? 아, 얘 개구나. 깝치는 여자애. 아, 아닙니다. 빨리빨리 먹어. 아, 이것도 오십 퍼센트였네, 이제 보니까. 안 돼! 꼴 좋다, 이 새끼. 아예, 내가 내 캐릭터를 싫어하면 안 되는데. 야, 왜 자꾸 실패질이야?
아니, 백이십사 퍼센트 확률로 만드시면 어떡해요?
왜 이렇게 자꾸 실패해? 이렇게 좋은, 좋은 먹이를 주고 있는데. 이런 씨.
네, 워프에서 보겠습니다.
아, 이제 보니까. 아, 실수했어.
점프!
아, 아, 이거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데.
오, 뭔가가, 뭔가 세, 뭔가가.
분노한 박만석. 야, 저거 한 대 맞으니까 개피야! 말이 돼? 아이, 뭐요? 톱밥 새끼. 계약하네. 훗. 저딴 보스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했다니 믿을 수가 없다.
기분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좋아요. 자, 일단은 아, 이 게임이 뭔가 말하면서 하기가 힘드네요. 게임하다가 나중에 액트 좀 더 진행되면 나중에 제가 뭐 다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그 이게 갓 오브 하이스쿨이 그거죠? 그 네이버 웹툰에서 아마 그 연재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사실은 그 웹툰은 안 봤어요. 근데 아, 저 메이람 되게 좋아. <laughs>
예, 즐겁게 어쨌든 봤고요. 대성령님, 머동님, 대도서관님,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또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이번엔 어, 비트 엠피쓰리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죠. 전국 오십구 위? 대단한데? 와, 전국 오십구 위 점수가 이천구백만이네요. 저는 천, 천칠백만인데. 예, 일단 점프해서, 예, 솔직히 점수가 어, 그 뭐더라? 아, 왜, 아, 한국 가요나 뭐 한, 한국 노래보다 이런 일본 애니 노래들이 점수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풀콤보를 했는데도요. 아, 거의, 거의 하나도 안 틀리고 했는데요. 예, 점수가 안 오릅니다. 잘. 하지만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팔백만 점은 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너무 높은데 이 사람들? 뭐야, 전 세계 랭킹. 와. 아, 주간 세계 랭킹? 난 또 역대 세계 랭킹인 줄 알았네. 네, 뭐 이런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이 사람 거를 한번 보죠.